아, 이제 사, Stone Shard 안 합니다. 인생 마지막 Stone Shard 죽었기 때문에 이제 Stone Shard 없습니다. 근데 Stone Shard 안 하면 할 거 없음. 그렇긴 해. Last spell이요. 그게 뭐지? 어? 뭐야? 라이브러리 있는데? 했다고? 저 여덟 시간 했어요. <laughs> 했습니다. 저 여덟 시간 했어요. 아, 이거 나왔을 때 했네. 이거 턴제 대하빌 같은 거잖아, 이거. 여러분들 원래 게임이라는 게 끝까지 하는 비율이 굉장히 적어요. 그거 어디서 알 수 있을까요? 여러분도 게임 끝까지 안 보잖아요. 사실 그렇잖아. 어, Stone Shard 사십 시간 하면 사십 시간 다 본 사람이 어딨어. 어, 적당히 하다가 재밌는 부분만 보지. 나도 게임할 때 그렇게 해. <laughs> 어? 디스코 엘리시움 거의 사십 시간 넘게 했는데 이거 다 본 사람 있어? <laughs> 다 본 사람 있냐고? 삼, 삼십팔 시간 다 본 사람 있어? 있을 수도 있어. 음, 실제로 있어. 실제로 있는데 많이 없다는 거지. 음. 실제로 보는 분이 있습니다. 천년림월드 다 보신 분이 있어요. 나도 그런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있습니다, 실제로. 거터님 댓글에 이제 거터님 천년림월드 백 몇 화와 백 몇 화가 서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이 재생 목록 꼬인 거 아닌가요? 나는 댓글이 달리기 전까지는 저도 믿지 않았어요. <laughs> 근데 달리더라고, 그런 댓글이. 어. 천년 Stone Shard요. 뭔 천년 Stone Shard요. 안 돼. Stone Shard는 안 돼. <laughs> 생각보다 끝까지 안 한답니다, 여러분들 게임. 아닌데요. 끝까지 하는데요. 그거 끝까지 하면 재밌는데. 그런 사람들이 그 얼마 전에 그 주-, 당근마켓 짤처럼 젤다 팔면 훈수하는 거예요. 귓말 와가지고. 젤다 몇 시간 하셨나요? 스무 시간 했습니다. 그거 조금만 더 하면 더 재밌는데. 전 사백팔십 시간 했거든요. 그런 문자나 보내는 거야. 림월드도 이거 이 림월드는 더, 더 답이 없어. 젤다보다 더 답이 없어. 내가 삼천 시간을 했잖아. 삼천 시간 해도 거터님 그거 모드만 쓰면 오십만 시간도 가능한데요. 이십칠 년, 칠십칠 년까지 가능합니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들어야 돼. 어. 이걸 지금 삼천 시간 했는데도 모드만 쓰면 삼만 시간도 가능하다고. 말도 안 되는 소리만 계속하고. 전에 그런 말도 들었어. 거터님 방송 끌려면 림월드 해야 된다고. 림월드 몇 년만 하면 방송 시청자 천 명 넘어간다고. 그런 걸 진지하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. 진지하게.
진지하게 림월드를 매일 안 하기 때문에 시청자가 늘지 않는다는 말을 엄근진하게 말했던 사람이 있습니다. 어, 왜, 왜, 왜 그런 사람이 많냐면, 이게 우리 거차는가 시간에 내가 방송 이거 고민을 많이 하잖아요. 여러분들한테 뭐 말을 하잖아. 훈수를 많이 해. 음, 방송 어떻게 해야 되나. 나도 몰라. 나도 모르니까 그 훈수를 듣는 거야. 알면 안 듣지. 어, 방송 성공하는 법 알면 나도 훈수 안 듣지. 모르니까. 돌림, 되돌림표가 굉장히 많아요. 이게 저도 다른 사람이 학고방이라고 보는 <laughs> 그런 방송 한 사 년 했기 때문에 잘 봐요. 방송 하면 이제 뭐, 막, 막 훈수가 들어와. 그러다가 누가 운이 있어야 뜬다. 그러면 운도 실력임. 시, <laughs> 운도 실력임으로 운이 카운터가 쳐져. 어, 운도 실력임. 어, 때를 잘 만나야 된다. 그러다가 그냥 그러다가 돌아 몇 바퀴 돌다가 뭐 실력 뭐 어떻게 하다가 그냥 재밌으면 됨. 그걸 몰라? <laughs> 어떤 병신이 그걸 몰라. 어, 그냥 재밌으면 됨을. 그걸 왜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고. <laughs> 우리 방송은 분기점 언제였냐면 분기점이 없어. 이, <laughs> 이 거지 같은 방송 이거. 뭐가 없어. 뭐 딱 뭔가 뾰족한 수가 없어. 어, 그때 림월드를 한 달에 거의 몇백 시간 넘게 할 때 그때가 분기점이었어. 거기서 림월드를 지금 삼천 시간인데 삼만 시간 했으면 혹은 일만 시간 했으면 했으면 내가 봐선 똑같아. 크게 달라질 건 없었어. 림월드를 이때 일만 시간 했으면 뭐가 없냐면 지금 우리 방송에 옴티돔티돔이 일단 없고요. 두 번째는 그게 없어요. 정렬, 디아블로 최신 기능에 감동한 사람, 그 영상이 없습니다.
짬 때리는 게 정열이야, 씨발.
그 영상 없고요. 어, 미스트 오버 없고요. 어, 그 많이 없어져. 이때 일만 시간 했으면 그런 게 다 없는 거야. 어, 우리 방송이 딱 한 번 천 명 넘어봤습니다. 언제일까요? 바로 디아블로 할 때예요. 디아블로 드롭스 줄 때, 드롭스 빨로. 그때 천 명 넘어봤죠. 그러다가 그 예전에는 그런데 엄청 신경을 많이 써서 시청자 숫자 이런 게 신경 많이 썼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거 말 안 하잖아요. 그런 말을 안 하는 게 왜 그러냐면 뭔 소용이냐고. 시청자 숫자가 뭔 소용이냐고. 어, 멘탈 갈려가면서 텐션 떨어질 거면 뭔 소용이야 그게. 아무 소용도 없는 거야. 거품처럼 사라지는 거야. <laughs> 디아블로 드롭스 끝나면 어 솜사탕 물에 넣은 것처럼 사라진다고. 진짜 중요한 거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에요. 지금, 지금 여러분들. 어, 별, 별일 없어도 나를 찾아와주는 바로 여러분들이 중요해요. 제일 중요한 사람들이야, 사실. 어. 물론 지금 찾아와준 분도 피오이를 한다라면 사라지긴 합니다. 그렇긴 한데 안 할 거잖아.
<laughs> 피오이 같은 게 하나 나옵니다. 바로 이 생각하신 분 있죠? 아, 그럼 그때 방송 안 봐야지. 그럼 말도 안 되는 생각하신 분 있죠? 그러면 기대작 같은 게 뭐가 있냐? 없어요. 그런 게. 그런 게 어딨어. 그런 건 없어.